유난히 추웠던 crypto winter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활기를 넘어서 뜨거워지고 있는 우리의 암호화폐 시장, 소중한 자금이 묶여있던 분들도 계실 거고 흐름에 맞춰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혹은 아직까지 시작을 망설이면서 고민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취합해가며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거고요. 지난 라이브 방송 때 살짝 공개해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제가 여러 구독자님들을 접하다 보니까 공통된 문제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씀하시는 게 물려있어서 걱정입니다. 혹은 투자금이 소액인데 과연 가능할까요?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하니까 집중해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저는 시청자분들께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요. 비상장 코인 종목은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AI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가 되겠습니다. AI, 즉 인공지능 관련주에 투자한다는 소문들은 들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기관들과 전문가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안에 숨겨져 있는 진짜 보물상자는 아마 모르고 계실 거예요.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4년과 5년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투자 테마는 모두 AI라고 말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부자들의 탄생까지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냐? 이미 선반영이 된 것이다. 욕심 부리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티며 최고점에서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것저것 떵떵거리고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이죠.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라는 얘기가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제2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AI 테마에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인 거죠. 챗GPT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챗GPT를 비롯하여 여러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는 포토샵, 프리미어, 라이트룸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됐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전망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코인 시장에서도 AI 테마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부터 시작해서 월드코인에 이르기까지 참 많았죠. 당연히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존재하다 보니까 가장 베스트로 꼽는 종목들로 좀 추려본다면은 월드코인, 델리시움, 더그래프, 오션 프로토콜 이 네 가지를 먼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월드코인입니다. 홍채인식 관련으로 수많은 언론에서 다루면서 유명세를 떨치게 된 종목이죠. 챗GPT를 만들어낸 오픈 AI의 공동 창업자인 샘 알트먼에 의해서 출시가 된 월드코인은 AI 시대가 오면 홍채 정보를 통해 인간임을 증명하고 그에 따른 기본소득을 제공하겠다. 상당히 신박한 아이디어로 태어난 종목이에요. 국내에서도 벌써 많은 투자자가 몰린 코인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이 맞불을 놓고 끊이지 않을 정도로 이슈가 많은 것은 어찌 보면 관심이 가장 중요한 코인 생태계에 있어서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반면에 그에 따른 단점도 명확히 존재하는데 오픈 AI 공동 창업자 배경으로 엄청난 가격 상승을 지속해왔었지만 향후 구체적인 사업 방향과 내용이 공개되지 않은 점, 또한 기본소득을 제공하려면 재원 마련은 필수적인 요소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해결책 제시가 없었다는 점을 볼 때 앞으로의 성장성은 아직까지는 미지수로 남아있지 않나 라고 판단이 됩니다. 국내 거래소는 빗썸과 코빗, 코인원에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지금 많이 하락하기도 했고 너무 과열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다 보니까 신중하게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델리시움입니다. AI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상의 자신의 가상 신원을 통해 게임과 커뮤니티, 미디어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하죠. 기본적인 개념은 유틸리티 토큰으로 생태계 내 지불 수단이나 참여자 인센티브 지급에 쓰이는 것도 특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인공지능 에이전트죠. 루시에 대한 개발 업데이트를 발표한 지가 좀 됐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최고 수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면 인프라 개선과 더불어 데이터 정확도까지 상승이 되겠죠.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빗썸에 상장되어 있고 게이트.io, 쿠코인 등 이제 많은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AI 테마의 차기 대장주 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더 그래프 코인은 그래프 익스플로러를 제공하여 탈중앙화 DApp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공용 데이터를 검색하고 게시할 수 있게 하는데, 이더리움 및 IPFS 같은 네트워크의 데이터를 query하기 위한 indexing 프로토콜로 DeFi나 웹3 생태계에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탈중앙 그 자체인 블록체인 데이터 수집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자들이 DApp을 개발하게 될 때 자체 데이터 서버나 indexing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도 없고 원시 데이터를 구문부터 분석할 필요가 없게끔 API를 제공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더 빠르고 쉬운 개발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추가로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또한 월 60에서 98%까지 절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향후 많은 프로젝트에서 선택받게 될 것은 당연한 수순이 되겠죠. 현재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국내 투자자들 대부분이 이를 통해 거래가 활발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다음 오션 프로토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분명 오늘 영상에서 AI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는 따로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잠깐 잊고 계신 것 같아서 오션 프로토콜 끝나고 그 누구도 명확히 알려주지 않는 진짜 돈이 될 만한 테마 바로 설명 이어나갈 테니까 집중력 흐트러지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AI 기대주 네 번째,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AI 데이터 및 서비스 교환 프로토콜을 개발을 해요. 쉽게 말해서 시장에 AI 데이터와 서비스를 사고 팔 수 있게 해준다 라는 거죠. 앞으로 열릴 AI 세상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사용자의 데이터 자산 공유 및 수익화를 촉진하고 모든 행위자에 대한 통제와 감사 및 투명성까지 보장을 하면서 AI가 가진 이점을 최대한으로 확산시킨다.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는 데다가 패치 AI, 싱귤래리티의 코인들과 초인공지능 동맹 합병을 목표로 생태계를 장악해버리겠다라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기술 회사들의 주도하에 있는 모든 AI 프로젝트에 대한 대안 제공까지도 꿈꾸고 있죠. 단점이 한 가지 존재한다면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아직까지도 현물 마켓에 상장되지 못했어요. BTC 마켓에서만 거래가 가능하고요. 거래 활성화 속도에 있어서 대중들의 관심에서 조금은 멀어져 있는 부분, 이걸 좀 단점이다 라고 찝을 수 있겠네요. 그래도 많은 전문가들은 AI 테마로 코인 시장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빼놓지 않고 손에 꼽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다른 단점들을 감안했을 때도 충분히 주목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네요. 자, 다음으로 알아볼 테마는 영상에서 두 번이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AI에 열광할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투자 테마를 알 수 있다면 제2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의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지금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AI의 숨겨진 테마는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시면서 들어주세요. 2023년 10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됩니다. AI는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은 2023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2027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85에서 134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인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과 같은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무려 약 0.5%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2027년도까지 약 2년을 앞둔 현재 시점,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 필요 전력량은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이 되는 모양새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AI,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변하는 기술력, 국방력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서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은 집중을 하게 되는 겁니다. AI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AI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AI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한다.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기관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을 하고 있고 개미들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조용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 투자하라고 하면 주식은 어떻게든 찾아낼 텐데 코인들 중에서 그 종목들 찾을 수 있겠어요? 찾기 힘들죠. 그리고 찾는다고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제 말이 맞죠? 에너지 코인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게 제가 아마 처음일 것 같은데 지금부터 그 코인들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메모하시기 바랄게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에너지 관련 종목은 여러 개 보실 필요 없습니다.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돼요. 첫 번째는 파워레저입니다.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익숙하실 거예요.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이 들어오는 거 말고는 별다른 느낌이 없는 종목이었지만 에너지 테마가 열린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미 탈중앙화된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파워레저는 영상 보시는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코인으로 손꼽히는 종목이죠. 시총으로 봤을 때는 약 2천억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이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기관 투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내역도 차트상으로는 보이지 않아서 코인 시장이 비트와 함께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한 번쯤은 주목해 볼 만한 종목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텐데 에너지 테마로 끌고 간다면 향후 수십, 수백 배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으며 실제 국내 유명 코인 투자자들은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개미들은 영문도 모르는 상태에서 큰손들이 꾹꾹 매물들을 눌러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5년도를 빛낼 테마 AI와 함께 성장하는 웹 3.0 기반으로 태어난 이 코인은 전기에너지, 청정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파워레저 이상으로 전기에너지 이슈에 큰 폭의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 답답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당 코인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큰 상승이 예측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너무 유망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된 방송에서 코인명과 거래소를 얘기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 재물이 되거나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원하시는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유료 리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의 피같은 돈 등쳐먹고 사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많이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 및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주시면은 제가 에너지 관련 최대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제 개인 번호 010-7532-7891 이쪽으로 문자를 테마 두 글자 발송해 주시고요. 매번 문자를 보내도 답을 한 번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제 채널 구독자 중에는 답 못 받으신 분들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실까봐 다시 한번 불러드립니다. 010-7532-7891 여기로 테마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랜만에 드리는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이 해당 종목 많이 참여하셔서 다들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개미들 다 올라타면 안 간다 안 간다 이러시는데 지금까지 많은 종목 공유해드렸었고 다들 올라갔습니다. 개미들 올라타면 안 간다는 거 정말 초보적인 발상이에요. 시총드립 같은 겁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와서 최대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려고 노력했는데 어떻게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더 좋은 종목들 많이 공유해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쯤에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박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